안녕하세요. 한국다문화 선교입니다. 오늘은 유다, 유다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오신 다문화인들을 위해서 저희가 예배 공간을 만들어서 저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예배는 어, 유튜브를 통해서 드리고 이번 주 성경 시대별 인물 유다, 유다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암송을 방송 때마다 하는데 이번 주 암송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이룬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하나님 말씀이 내, 저희 안에 거하면 저희가 원하면은 이루어진다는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기도, 기도도 되고 큐티도 되는데 여하간, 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거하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면은 이룬다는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하루가 됐으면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을 오늘 되새기겠습니다. 먼저 기도드리고, 어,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부족한 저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 입술을 통하여 말씀을 전하여 이 예배를 드리는 다문화인들과 다른 분들과 모든 인들이 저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받아 하나님 말씀을 알게 하고 우리가 세상 사는 날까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저희가 유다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 그 유다를 보면은 먼저 이제 족보를 보면은 이제 저희가 계속 강조한 거죠. 저희가 어, 지난주 시간에 이제 이삭에 대해서 나눴고, 어, 야곱에 대해서 나눴고, 이삭에 대해서 나눴고, 아브라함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통상적으로, 어, 요셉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전하는데, 저는 유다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 이유는, 어, 창세기 보면 요셉에 대해서 창세기에 많은 장을 할애해서 요셉을 전합니다. 하지만 유다는 많이 전하질 않아요. 근데 저는 유다가, 어, 어떻게 보면은 다윗과 솔로몬의 조상이고 예수님이 족보입니다. 그래서 유다라는 인물을 저희가 좀 집중적으로 보려고 그러고, 유다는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아버지 이삭, 이삭이 네, 네 번째, 네 명의 아내를 두시는데, 두는데 그 첫째가 레아고 둘째가 라헬이고, 그 다음에 빌하랑 실바는 어, 레아와 라헬의 몸종이었어요. 종이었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삭은, 아, 야곱은 라헬을 더 사랑했어요. 라헬. 라헬을. 그래서 라헬을 통해서 요셉이 낳고 베냐민을 놓은 거죠. 근데 그래서 이 야곱이 요셉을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다 보니까는 나머지 이 열한 명, 열 명의 그 형제들이 이 요셉을 이제 미워하고 시기해서 이제 요셉을 이제 그 팔아버리는 거죠. 근데 그 유다는 레아의 네 번째 아들이었어요. 네 번째 아들. 그래서 첫째가 루벤, 그다음에 둘째가 시몬, 셋째가 레위, 넷째가 유다, 이렇게 됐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유다를 통해서 이 어떻게 보면은 좀 그 솔로몬과 다윗의 그 족보를 이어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유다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부인 레아의 넷째 아들이, 아들이죠. 그리고 유다는 이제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결혼했어요. 수아의 딸과 결혼했고, 이제 요점만 얘기하는 거예요, 먼저. 그리고 어, 유다는 요셉이 동생 요셉의 목숨을 구했고, 그리고 이제 기근이 들어서 가나안 땅에 갈 때 형제들과 갈 때 지도력을 발휘하면서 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이스라엘의 장남이었고 유다 지파의 조상이 되는 겁니다. 유다 지파, 이 야곱을 통해서 어, 이제 열두 지파가 생성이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유다 지파의 조상이 되고, 그 다음에 혈통상으로는 다윗과 메시아 예수님이 이어지는 왕권을 약속받은 겁니다. 유다가. 그래서 유다의 성장 과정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결혼하고 어, 세 형제를 둬요. 엘과 오난과 셀라, 이렇게 세 형제를 두는데, 이제 그 공교롭게도 이제 유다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형제가 엘과 오난, 셀라가 연결되는 게 아니라 그 엘의 여인, 엘의 부인이죠. 그러니까 며느리죠. 다말을 통해서 또 두 형제가 형성이 되는, 났는데, 그 두 형제를 통해서 이제 그 여, 연결이 되는 거죠. 연결이. 그래서 베레스와 제라입니다. 베레스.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는 이 며느리 다말의 첫째 아들 베레스를 통해서 이제 그 혈통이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어떻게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 족보가 이어져야 되는데 갑자기 유다를 통해서 이어지고, 유다도 세 형제가 있었는데 나머지는 돌아가시고 며느리와 같이 동침을 한 아들, 첫째 아들 베레스를 통해서 어, 다윗과 솔로몬, 예수님이 이어지는 족보가 이렇게 형성된다는 겁니다. 그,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참 상당한 생각도 많이 하고 하나님이 놀라우신 은혜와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높으시고 그거보다도 지극히 낮으시고 좀 인간적이고 좀 추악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그곳에서 또 인간을 이해하고 사랑하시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예견하면서 족보를 이어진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간 그 유다는 세 아들 엘과 오난과 셀라가 있었어요. 그래서 엘의 며느리가 다말입니다. 다말. 근데 다말과 결혼시켰는데 이제 그 엘이 이제 죽어버리죠. 아들 못 낳고. 그래서 그 이제 다말이 이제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그때 당시는 이제 형사 취수제라고 그래서 그 형이 죽으면은 형의 아내를 어 저기 둘째 형이 이렇게 결혼을 해야 되는 그런 취수 그 그런 관례가 있어요. 그걸 형사 취수제라고 하는데, 그래서 둘째 아들 오난이 이제 다말과 이제 같이 이렇게 하는, 사는 거죠. 근데 오난도 죽어요. 오난도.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그래서 죽어요. 근데 이제 유다가 걱정을 한 거죠. 왜냐하면 마지막 아들 셀라까지 이제 죽을까봐. 그래서 차일피를 미뤄요. 이렇게 형사 취수제로 인해서. 그래서 계속 이렇게 미루다 보니까 이제 그 이제 유다 며느리인 다말이 이제 창녀로 변신하여 유다와 동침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다말이 그걸 알고 이제 이제 술을 많이 마시고 이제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말이 노발대발하고, 그래서 뭐 동침의 대가로 이제 지팡이도 주고 도장을 주고 막 하다가 이제 자신의 죄를 알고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죠. 그래서 이제 쌍둥이를 낳아요. 그 이제 그 며느리, 며느리인 다말을 통해서 그 아들이 이제 그 베레스와 제라예요. 그래서 이제 성경에는 이제 베레스와 제라가 있는데 베레스를 통해서 이제 족보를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이렇게 돼서 헤스론을 통해서 쭉쭉쭉 나와서 이제 다윗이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이제 유다와 며느리 다말을 통해서 얻은 베레스를 통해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베레스는 이제 또, 어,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이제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셋이 다윗을 낳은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유다가 며느리인 베레스를 통해서 이제 다윗을 이어지는 예수님 족보가 형성됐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 이해하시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의인을 크게 쓰는 게 아니라 죄인을 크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어, 어떻게 보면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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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낯선 나라에 와서 이렇게 참 어떻게 보면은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생활하고 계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크게 쓰시고 또 저도 보잘것없이 저도 크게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쓰시는 예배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감사하면서 이렇게 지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간 유다는 야곱이 넷째 아들이었지만은, 어, 동생 요셉과 더불어 큰 신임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장자 루벤이 이제 어떻게 보면 관심을 못 가졌고 우유부단. 그 다음에 루벤은 또 야곱이 첩 빌하, 빌하와 또 불륜을 저질러서 상속을 박탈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형제인 시몬, 시므온과 레위도 좀 성격이 조급하고 모질어서 뭐 여러 가지 원한을 쌓고, 그래서 여간 이, 이 유다를 이제 그렇게 세웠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간 야곱이 기대는, 어, 유다에 쏠렸고, 그리고 용맹함의 상징이면서 영예로운 사자라는 호칭까지 불러주면서, 어, 유다를 이제 손을 들어준 거죠. 그리고 유다의 후손은 유다 지파가 되었고, 그리고 유다 지파는, 어, 고대 히브리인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큰 지파, 지파이고, 어, 이 지파를 중심으로 다윗 왕가가 성립되고, 이 중심으로 유다 왕국이 세워졌고, 그리고 이 왕국의 유민들은 유대인이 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유다 자손에게 예수님이 족보가 된 이유는 유다 자손에서 메시아께서 태어나신 것은 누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그래서 유다 역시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정한 죄인에 불과했지만, 물론 그의 후손도 다 같은 우리와 같은 죄인입니다. 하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아닌 성령으로 잉태되어 우리 죄성을 국봉하고 여인의 몸에서 태어나심을 우리와 같은 인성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유념해야 될 부분은 그 야곱이 그 첫째 그 아내인 레아는 <clears throat> 동생 라헬에게 사랑을 다 뺏겼어요. 하지만 레아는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레아에게 아들 넷을 주셨는데 어, 그때 이제 유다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세상에 살면서 어, 뺏기고 좀 여러 가지 힘든 여건이 있고 재산도 탕진당하고 고난도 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한테 놀라운 은혜를 주는 거죠. 유다와 같이 이렇게 주는 겁니다. 그리고 유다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유다가 이제 요셉을 막 죽이려고 형제들이 할 때 그는 이제 설득을 해서 종으로 팔자. 그래서 요셉의 생명을 구원해 준 거죠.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리더십도 있고 좀 악한, 약한 사람을 봤을 때 나, 나서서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리더십이 있어서 중대한 결정을 내렸을 때는 자기가 설득을 하고 아버님께, 어, 이제 설득을 해서 이제 구, 가족을 구하죠. 예를 들어 이제 베냐민이 생, 이제 그 요셉이 이제 형제들에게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서-, 창세기 보면. 근데 이제 베냐민을 야곱을 안 주는 거죠. 왜냐면은 요셉도 이제 죽임을 당했는데 라헬의 둘째 아들 베냐민까지 안 주려고 그랬는데 본인이 아버지께 야곱에게 내가 내 생명을 바쳐서라도 결단을 내리게 합니다. 그래서 리더십이 있는 거죠. 나서서. 근데 리더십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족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형제를 위해서 이렇게 결단을 내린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때부터 야곱이 가족은 유다가 이끌게 되죠. 또한 베냐민이 사로잡혔을 때도 베냐민을 살려주고 자기를 체포해달라고 자원해서 나선 게 유다입니다. 그래서 어, 넷째 아들이었지만 실질적인 가족의 리더로 훌륭하게 해낸, 그래서 야곱의 후손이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유다를 통해서 받은 은혜는, 은혜는 이게 결론을 내리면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 야곱의 첫째 아들이 아닌, 그리고 요셉이 아닌 유다, 유다를 통해서, 그리고 이방 여인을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를 이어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뭐 다른 종교는 뭐 신화와 용의 신화가 있지만은 예수님은 천한 사람, 뭐 라합을 통해서 또 롯을 통해서 다말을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가 이어지는 상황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다의 가족 족보는 그리 좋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훌륭한 자만 쓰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보잘것없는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신 겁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흠이 있고 모자랍니다. 하지만 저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는 크게 쓰시고 또 예배를 드리는 우리 자매님, 또 형제님, 또 먼 나라에서 오신 우리 다문화인들도 크게 쓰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에 한한 믿음, 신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힘든 여건이나 어려움을 낙심하지 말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는 복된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부족한 저가 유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같은 부족한 죄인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천국으로 이루어주신 은혜 너무 감사하고 보잘것 저희, 보잘것없는 저희들을 향해서 크게 쓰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저가 훌륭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은혜 감사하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귀한 자녀들이 삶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